말씀을 해도 되죠?
네, 말씀하십시오.
예, 방금 이제 과적 트럭 사고를 지금 예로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 과적된 트럭의 사고와 이 세월호 참사를 비교하는 것은 어, 전혀 좀 잘못 보고 계신 것이 아니냐. 이럴테면은 지금 이 세월호 참사라는 것은 알, 아시다시피 그 증선을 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문제점을 지적받고 있어요. 또 선령이 초과한 그 배를 들여다가 이 법을 고쳐가면서까지 선령을 연장해서 삼십 년이 넘는 배를 일본에 들여와 가지고 또 배가 운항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많은 국가의 어떤 책임 부분이 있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 또 그 배를 갖다가 개조해 가지고 또 마-, 만들어서 가는 과정에서 많은 그 어떤 당국의 그 어떤 잘못된 지도 감독의 그 책임이 이미 확인이 된 사항이고요. 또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은 지난번에도 여러 우리 국정감사 때 다 드러난 바대로 정말 우리 그 어떤 선원들이 아니면 해경에서 신속하고 적극적인 구조활동을 했더라면은 과연 이 삼백 명이 넘는 그런 꽃다운 학생들이 바닷속에서 죽을, 죽었겠느냐. 이것은 엄격한 의미에서 보면은, 어, 세월호의 어떤 이준석 선장 등 선원들의 잘못도 일차적으로 있지만은 그때 이런 부분이 안 나옵니까? 이준석 선장이 아홉 시 이십사 분에 해경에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해경에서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선장이 알아서 해라. 적극, 적극적으로 탈출을 시키라고 명령을 해야 할 해경 국가가 선장한테 알아서 해라. 그렇다면은 이렇게 대형 참사로 번지는 데에는 분명히 국가의 책임이 없다 할 수가 없다. 책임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공동 책임을 명기한 것이고요. 또 이제 위로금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 모든 사건 사고, 대형 사건 사고에서 위로금이 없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우리 지금 어, 세월호와 아까 비견해서 말씀하신 천안함의 경우에 전부 해서 유가, 유족 일가족당 칠억 오천만 원에서 구억 원의 보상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국민성금, 일시금, 국민연금 일시금 지급액 합해서 어, 칠억 오천만 원에서 구억 원까지. 그러고도 또 그분들은 또 연금을 계속 받는 것이죠. 이제 군인으로서 그 자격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치 유로 지원금이 이 세월호 경우에만 특별히 지금 가는 것으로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것은 잘못하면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 소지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또 여기에서 지금 유로 지원금이라는 것은 이제 이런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그 어린 학생을 양육해온 분이 있어요.
뭐 부모도 아니고 어떤 후견인도 아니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어린 학생들을 양육해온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여기에서 말하는 배상금이라든지 보상금을 지급할 수가 없습니다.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실질적으로 양육을 해왔던 분들에 대해서는 위로지원금이라는 명목으로 뭔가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을 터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것이 지나치게 그 세월호 피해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퍼주기식 어떤 그 지원이 아니다, 금전 지급이 아니다, 이런 점을 좀 거듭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 저 그런 차원은 아니고요. 이제 에, 이것이 최초로 국가에서 어, 사고 났는 것에 대해서 어, 정부 예산을 지급하는 문제 첫 선례 아니겠습니까? 법으로 하는 것은. 그래서 신중하고 논의를 겪자는 겁니다. 그러면 위로지원금은 일회성입니까? 연속성입니까?
지금 여기 담겨져 있는 것은 배상보상심의위원회에서 이제 심의해서 결정을 하도록 되어 있는 사항이고, 아마 제가 볼 때 이 법의 취지는 일시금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일 회 일시금으로. 예, 이 법에 담고 있는 취지는 그렇습니다. 일 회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예.
뭐 법 발의가 되고 심의가 되는지 모르지만은 어, 지속적인 어떤 어, 어, 매월 어, 연금식으로 어, 보상금을 줘야 된다는 이런 논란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이 포함됐느냐 안 됐냐는 겁니다. 이 법을 가지고 통과시켜 가지고 어, 위로금을 지급해 주게 됐으니까 그것이 또 끼어드느냐 안 되느냐는 겁니다.
보상금
연금 매월 뭐 주는 거가 앞으로 어, 이 피해자들에게 에, 지속적으로 어, 지급하는 거가 포함됐냐 안 됐냐는 겁니다.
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저 육 조에 보시면은요, 육 조에 보면은 일 호는 손해배상금에 관한 그런 규정입니다. 육 조 일 항은 손해배상금. 쉽게 말하면은 국가와 해운사의 공동 책임을 묻는 손해배상금에 관한 규정이고요. 이제 이 호는 이제 어떤 손실 보존을 그 일 항 일 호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항이 위로 지원금을 <coughs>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육 조 삼 항이 위로 지원금이고, 제칠 조가 이제 손실보상금에 관한 이런 규정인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논의가 되는 것이, 지금 질문 주신 것이 그 육 조 삼 항에 되어 있는 위로지원금을 지금 말씀하는 건데, 이 위로지원금은 지금 잘 그 법률에 써진 대로 세, 사일육 세월호 참사와 관련하여 조성된 재원 중 관계법률에 따라 각 피해자에게 지급되도록 결정된 금액을 포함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등에서 지금 성금으로 지금 모으고 있는 돈이 천이백억이 넘는 돈이 있거든요. 근데 그 배분 결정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국가, 정부도 아니고 우리 뭐 국회도 아니고. 그러니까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등에서 지금 모금된 성금을 이 위로지원금으로 얼마를 내놓을지는 그 사람들의 내부 절차와 결정을 통해서 결정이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자면 그분들이 충분하게 천이백억을 위로지원금으로 쓰라 이렇게 만약에 내놓으면은 아마 천이백억 내에서라도 이 위로지원금 지급 문제가 끝날 수가 있고, 지금 그 성금의 목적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피해자 지원과 안전대책 강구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피해자 지원금에 한 이백억만 써라 그런 결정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은 이백억 가지고는 충분한 위로 지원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국가 부담, 국가 지원이 불가피하다. 그래서 이제 위로 지원금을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건 일시금을 지금 상정해 놓은 규정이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예.
한테 그 의심이 있기 때문에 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충분히 이해가는데 제 질문은 정부에서 위로지원금 기주, 기준과 절차 등 구체적 사항은 희생자와의 관계, 피해 정도 이거에 대해서 별도 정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정할 때 이 법이 근거가 되어 가지고 매월 연금식으로 지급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네 없네 하는 것 제 질문입니다. 만약에 그런 것까지 된다고 하면 이 법은 잘못됐기 때문에 논의될 때 어떻게 논의됐냐는 겁니다. 이게 법적 근거 뭐냐는 거죠. 그걸 설명해 달라는 겁니다.
지금 차관.
저 차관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기존의 다른 음, 대부분의 그 안전사고와 관련된 대형 사고의 선례를 비추어서 어, 위로금은 일시금 형태로 단 한 번만 지급하는 것을 일, 일, 검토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드립니다. 네. 그 매, 뭐 계속해서 연금 형태로 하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